국가보훈처는 북한산 국립공원 지역 내 수유리 애국선열 묘역 및 광복군 합동묘역과 경기 안성시 공설묘지 내 전몰군경 합동묘역을 국가관리묘역으로 지정한다고 밝혔다. 지난해 구월 개정, 시행된 국립묘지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을 반영한 것으로 국립묘지 외의 장소에 안장된 독립, 국가유공자 등의 합동묘역을 해당 지방자치단체, 유족 등과의 협의를 거쳐 국가관리묘역으로 지정한 첫 번째 사례라고 보훈처는 밝혔다. 이에 따라 수유리 애국선열묘역은 서울 수유국가관리묘역으로, 안성 전몰군경 묘역은 안성 사곡 국가관리묘역으로 명칭이 변경된다. 서울 수유국가관리묘역에는 김창숙, 손병희, 신익희, 여운형, 이시영, 이준 등 독립유공자 서른두 명이 안장되어 있으며 안성 사곡 국가관리묘역에는 육이오 참전용사 쉰여덟 명이 안장되어 있다.